아이고야, 니 만만치 않다, 야. <laughs> 달마야, 어쩌냐. 어우, 어유야, 니는, 얘는 무슨 종인가?
포메.
뽀맨데 좀 큰데요?
예.
좀 다르게 생겼네.
포메인데 많이 미겨갖고 많이 컸어요, 지금.
예. <laughs> 아이고, 친구야는 뽀메라는데. 아이고, 예. 오, 야, 니 용기 있다. 어, 도망 안 가고 그래도. <laughs> 달마야, 친구 안녕했어. 어, 친구 니하고 놀고 싶은데 어쩔 수 없다. 친구 다음에 보자. 달마야, 가보자, 다른 데. 어? 어. 가봐. 친구는 갔다. 우리 달마는 어디 가보나? 어? 응. 응. 아이고, 천천히 좀 가자. 엄마 힘들어. 아이고, 소도 아니고. 달마, 저기 오빠한테 갈 거야. 오빠애들 있어? 오빠애들 우리 달마 무서워할지도 모르는데 한번 가보려고. 오빠야 안녕. 걔 무서워하니?
아니요.
안 무서워해? 만져봐도 된다. <laughs> 엄청 좋아한다. 응, 오빠야 좋아한다. 애교쟁이다, 애교쟁이. <laughs>
아이고.
만나서 반가워요, 오빠야. <laughs> 학교 갔다 오네 보네. 음, 아이고, 오빠야 좋아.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
에이, 니니 강아지 무서워요.
어, 친구야는 무서워하구나. 응.
이름이 뭐예요?
얘는, 어? 달마야, 이름이.
닮아요?
어, 달마 대살 때 달마다.
음.
종은 아키타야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오빠야 뒤로 넘어간다. 너무 들이대지 마라.
응, 그래.
대형견들이 원래 인사하는 게 이렇게 해. 소형견들은 서서 인사 안 하는데 대형견들은 습관이 응, 너무 반가워서 그래. 응. 영화 하치 이야기 보면 그 하치가 요거 달마하고 똑같이 생겼거든.
네. 아, 그래요?
응, 걔도 이제 자기 주인 오면은 반기는 게 맨날 서서 그래. 응, 서서 반갑다고 난리야 난리. 달마야, 오빠야, 아이고 처음 봤는데 이렇게 예뻐해 주네. 너무 고맙다, 그지? <laughs> 달마야, 오빠야, 오빠야, 오빠야. 다음에 여기 공원 오면 우리 달마하고 또 봐요. 해. 만나서 반가워요, 오빠야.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하고 와. 다음에 또 보자. 달마 오빠야 좋아. 꼬리 막 헬리콥터다 계속 돌아간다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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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야 뒤로 넘어가면 안 돼. 저수지 빠지겠다 가다가면. <laughs> 키가 오빠야보다 좀 더 작다. <laughs> 달마가. 야는 여자애거든. 여자애라 작은 게 이래. 수컷들은 한 육십 킬로그램까지 자라니까 야가 이십칠 킬로그램 나가거든.
네.
아직 삼십오 킬로그램까지 자랄 거야. 더 자랄 거야. 응. 달마야. 응? 오빠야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다음에 달마하고 또 봐요. 해. 안녕.
안녕.
자.